아, 줄기, 어, 양파 청양고추, 홍고추, 청양고추. 레팔 이쁘게 안들어가 얌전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얌전하게 안가죠 <목소리도> 나는 줄기 채소 이런 음식이 응. 맛있더라고. 그래서 엄마 원래 유튜브 응. 처음 시작할 때 마늘쫑도. 마늘쫑, 목마 줄기, 이뭐 줄기 응. 채소는 아니지만 미역 줄기. 이거 얼마나 익는 거야? 다시 볶을 거기 때문에 완전히 삶지는 말고 한70% 데쳐졌다 싶을 때. 용기 엄청 데 i clear... clear... yeah. so on is-- water, so the way you are the dark this road that I am on I got to stay <mumbles> <But inaudible> Go. And we have to try and keep up. Cause this life's so much.